안녕하세요, 다정한입니다. 날씨가 많이 포근해졌어요. 겨울 패딩을 세탁소에 갖다 맡겨야 되는 그런 날씨죠. 자, 오늘은 도서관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뭐를 하고 싶으신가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은요, 거의 모든 분들이 손꼽는 것이 바로 독서예요. 그렇게 독서를 해야겠다 마음을 먹게 되면 대부분 인터넷을 검색하거나 서점으로 가죠. 이것저것 살펴보다가 어렵게 한 권을 손에 잡으면 마지막으로 또 고민을 해요. 이걸 사서 내가 다 읽을 수 있을까? <laughs> 여러분 공감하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우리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지자체별로 운영하고 있는 도서관이에요. 이제는 책을 다 사실 필요가 전혀 전혀 없어요. 저는 수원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다른 지역들도 대부분 비슷하게 운영이 되고 있어요. 도서관 앱에 가입만 하면 수원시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25개 도서관에 있는 책들을 모두 이용할 수 있거든요. 빌리는 기간은 2주, 반납 기간이 있어서라도 읽게 돼요. 네, 그런 효과가 있어요. 지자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거를 제가 주변을 한번 알아봤는데 꽤 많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수원시에는 25개, 화성시에 19개, 남양주 13개, 고양시에도 20개나 있어요. 물론 쉬는 날이 있기는 하지만 도서관별로 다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융통성 있게 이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가장 먼저 할 일은 도서관에 가세요. 앱을 설치하시고 회원가입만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금방 끝나요. 회원가입을 하실 때 내가 살고 있는 곳에서 가장 자주 이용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도서관을 설정하게 돼 있어요. 이 아이콘을 누르시면 메인 화면이 이렇게 뜨고요. 이 메인 화면에서 주로 하는 것은 책을 빌릴 때 필요한 모바일 회원증, 네, 이 기능 바코드 나와 있는 거, 이거를 주로 보여줄 때 쓰고요. 또 책을 검색할 때 그 검색 기능으로 주로 활용을 하죠. 메인 화면은 거의 그런 것이고요. 도서관 정보라는 곳에서는 다른 도서관의 어떠한 기타 정보들, 뭐 쉬는 날이나 위치가 어딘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 내 서재라는 곳을 이용해서는 하트 모양으로 찜을 하는 게 있는데 찜해 놓은 책들을 보관해 놓는 그러한 기능이 될 수 있고, 현재 빌린 책들의 어떤 현황, 언제 빌렸고 언제 갖다 줘야 되고, 혹시나 그럴 일은 없겠지만 몇 권을 지금 빌리고 있는지 이런 거를 확인할 때 볼 수 있고요. 지금까지 제가 어떤 책들을 대출했는지에 대한 대출 내역을 다 볼 수도 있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우선 도서관에 원하는 책이 있는지 검색을 해야죠. 네, 검색할 거예요. 도서 검색을 누르시고 그리고 책 제목을 입력하면 결과가 나오는데 저런 없다고 할 때가 있네요. 이럴 때는 일단 당황하지 마시고, 왜 이런 경우가 나오냐면 제가 가까운 도서관을 한 군데 설정을 해놨잖아요. 그 도서관만 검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도서관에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 책 제목 위에 있는 도서관 선택을 눌러서 전체 도서관으로 설정을 하고 다시 검색을 누르면 이제서야 수원시에 있는 25개 모든 도서관에 있는 책들을 검색을 해줘요. 나오겠죠. 네, 있으면 그렇죠. 그 도서관으로 가서 빌리면 돼요. 어때요? 쉽죠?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전체 도서관 소장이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시면은요, 도서관별로 대출 가능 여부, 그러니까 지금 책이 있는 상태인지 누가 빌려간 상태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어때요? 확인이 편하죠?
여기서 이제 팁이 나옵니다. 만약 급하시면 대출 가능한 도서관으로 직접 가시면 돼요. 가셔서 빌려오시면 되는데 뭐 딱히 지금 그렇게 급하지 않다 그러면 상호대차 기능을 이용하면 됩니다. 이 상호대차 기능이라는 건 뭐냐면요, 쉽게 얘기하면 저 멀리 있는 도서관에 있는 책을 저한테서 가장 가까운 도서관으로 이동시키는 거예요. 물론 신청을 하면 한 3일에서 5일 정도가 평균적으로 걸리더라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급하시면 그 도서관으로 가시면 돼요. 어차피 수원 시내이기 때문에 멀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급하지 않다 그러면 상호대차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일주일 이내에 우리 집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도서관으로 책을 이동시키는 기능이 바로 상호대차 기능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되겠고, 비슷한 기능이 하나 더 있는데 무인 예약 신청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지정된 예약 대출기라는 곳이 있는데 이 지정된 곳이 전체 다 있는 것이 아니라 수원시 기준에는 7군데밖에 없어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곳, 전철역이나 이런 곳에 예약 대출기를 운용을 하는데 여기에 신청을 하면 그 예약 대출기로 그 책을 갖다 놔주는 거예요. 제가 직접 이용해 본 경우는 없어요. 저 예약 대출기가 저희 집에서 멀기 때문에. 그리고 검색하신 거를 찜하기를 눌러 놓으시면은요, 카테고리에 담아 놓을 수가 있어요. 내가 그 전에 읽으려고 했었던 책 제목이 뭐였더라? 라고 고민하지 마시고 카테고리에 담겨져 있는 책 목록을 보시면 아, 이 책이었구나 라고 하면서 언제든지 확인하시고 빌리기 용이하겠죠. 편리합니다. 빌려 있는 책들 중에서 아까 2주일에 대출 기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반납하기 하루 전날은 또 문자가 와요. 친절하게 내일이 반납날이니까 잊지 말고 반납해줘라, 이렇게 문자가 옵니다. 그리고 반납 기간을 사실 연기할 수도 있어요. 물론 다른 사람이 예약하지 않았을 때 가능해요. 그리고 연기는 일주일만 가능합니다. 네, 이런 제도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이제 빌려간 책인데 제가 기다려서라도 읽고 싶다 그러면 예약하기 기능이 있어요. 예약을 하시고 그 사람이 반납을 했을 때 문자가 또 와요. 친절하게 빌려갈 수 있으니까 와서 빌려가세요, 이렇게 문자가 옵니다. 제가 도서관 영상을 한번 찍어와 봤는데 요즘 도서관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 대부분 1층에는 이렇게 어린이 자료실이 별도로 따로 구분되어 있고요. 일반 자료실 그리고 공부하는 곳, 이런 곳은 이제 2층 또는 3층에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면 이렇게 입구에 검색할 수 있는 검색 PC가 있죠. 여기서 책을 검색하면 그 책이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죠. 그 색인 번호가 있잖아요. 필요하시면 그 위치 번호를 출력할 수도 있어요. 저 까만색 기계로 찾아가는 중이죠. 기호가 909번이기 때문에 맨 구석으로 가고 있고요. 온 김에 한 권을 더 빌렸어요. 이렇게 찾고 나면 대출이라는 행위를 해야 되는데 요즘은 전부 다 무인 대출기를 이용합니다. 예전에는 사람이 직접 해줬는데 이제는 무인 대출기를 이용을 해요. 이렇게 생겼어요. 대출 버튼을 누르고 회원 코드를 스캔하라고 하죠. 근데 아까 앱에 있는 그 바코드, 이거를 스캔하고 나면 비밀번호를 눌러요. 이거는 이제 회원 가입할 때 누르시게 돼 있는데 비밀번호를 누르면 그림과 같이 책을 올려놓으라고 해요. 올려놓자마자 이 기계가 바로 자동으로 인식을 합니다. 굉장히 똑똑해요. 제대로 인식을 했는지 이렇게 제목을 보시고 나서 대출 버튼을 누르면 끝! 대출 끝났어요. 간단하죠? 네, 금방 끝나요. 가지고 나가셔도 되는데 저는 나가기 전에 꼭 책 소독기를 이용을 해서 소독을 한번 하고 가지고 갑니다. 시간도 길어야 2분인데 그렇게 길지 않고 돌리고 나면 좋은 향기가 나요. 빌려가면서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책 소독기를 돌리는 동안에 옆에 이렇게 봤더니 예약 도서와 상호대차 도서가 이렇게도 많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주위에서 책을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무료로 볼 수 있는 이 기능 이 무료로 볼 수 있는 책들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 끝나고 나시면 가져가시면 돼요. 이렇게 짧게 알아봤는데 책을 통해서 삶에 필요한 부분을 채우고 깨닫고 지혜를 얻으면서 살아가야 하고 한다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책을 많이 읽었으면 좋겠는데 시간이 부족하다는 공통적인 이유로 읽지 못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서 그렇게 어렵지 않은 방법으로 많은 책들을 빌릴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여러분들 마음의 양식을 많이 많이 사정없이 쌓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참, 눈으로 보시기에 힘드신 분들은 전자도서도 빌릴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마지막 팁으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다정~하게 소통하고 싶은 다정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